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9장 15절에서 23절입니다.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의 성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모양이 있었는데 구름이 성막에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행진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진영에 머물렀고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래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진하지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영에 머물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행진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행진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진하고 또 모세를 통하여 이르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아멘. 임재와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간적으로 출애굽기 40장과 연결이 되는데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혹시 찾으셨나요? 구름이라는 단어예요. 매절마다 구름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그리고 이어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또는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는 말이 계속해서 등장을 합니다. 광야에서 어떻게 여인들과 어린아이가 함께하는 200만이 넘는 한 민족이 이동하며 생활하며 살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구름은 무엇을 뜻하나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죠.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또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라는 것은 순종을 의미합니다. 순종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광야를 살아낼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뭔가? 하나님의 임재와 순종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광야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뭔가요? 마실 물, 먹을 양식, 그 밖에도 생활에 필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광활히 펼쳐진 대지는 적들의 공격과 약탈의 빌미를 제공하죠. 위험한 곳이에요. 이런 곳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그저 열심과 노력일 수만 없어요. 오직 공급자 되시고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세요. 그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하심의 상징이 바로 구름이었던 거죠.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스라엘이 홍해를 막 건너기 시작했을 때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죠. 그때 이스라엘이 홍해를 다 건너기까지 애굽 군대를 막아섰던 것이 구름이죠. 말씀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못하였더라. 이렇듯 출애굽 처음부터 하나님은 구름 가운데 임재하셨고 이스라엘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어요. 또 출애굽기 13장에서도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그리고 이제 성막이 지어졌을 때는 성막에 구름이 덮이죠. 이렇게 40년을 하나님은 이 성막에서 구름 가운데 임재하셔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거죠. 이렇듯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뿐만 아니라 생생한 인도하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요, 말씀도 하셨지만 구름을 통해 명령하셨어요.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르면 출발하는 거죠. 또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르면 그들의 행진을 멈추고 진을 쳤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했던 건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게 단순하고 쉬워 보이지만 이게 그렇지가 않은 게 성경이 기록하는 광야의 여정은 많은 불평과 원망과 불신앙의 문제를 기록하고 있어요. 더 충격적인 건요, 결과적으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1세대들은 아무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단 한순간도 그들을 떠나지 않으시고 그들 중에 임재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이스라엘은 쉼없이 하나님을 떠나는 거죠. 여러분, 이게요, 우리에게 거울이 되고 교훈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요, 더 이상 구름으로 말씀하지는 않으세요. 그러나 예수님 우리에게 친히 약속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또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어요. 또 시편 48편에서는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그럽니다. 하나님의 약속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성취는 우리를 성령의 전이 되게 하신 겁니다. 성령님이 친히 우리 안에 오셔서 내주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 몸이 성막이에요. 이 말인즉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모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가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친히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뭔가요? 문제는요, 내가 얼마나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성령님을 인정하며 환영하며 인도함을 구하며 실제로 이 성령님 앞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가? 때마다 일마다 내가 정말 성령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가? 정말 모든 순간, 모든 나의 일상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깊이 구하며 살아가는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와 또 저들의 순종이 가장 중요했듯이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순종하는 것. 오늘 우리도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무슨 일을 만날지 모릅니다. 불확실성으로 가득한 이 광야와 같은 인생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도다.
그러므로 광야는 하나님이 즐거운 곳입니다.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분 자체가 즐겁고 감사한 곳이에요. 그러므로 광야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누릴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누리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곳입니다. 하나님 말고 다른 뭐가 그리스도인의 기쁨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다만 우리는 오늘도 내 삶에 구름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 순종으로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